미래 인재가 갖춰야 할 디지털 역량.
디지털이 점점 더 중요해진다는데 나의 디지털 역량은 어느 정도일까?
자신의 수준을 확인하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알아야 어떤 공부를 더 해야 할지도 알 수 있겠죠? 디지털 역량을 측정할 수 있는 DIQ. 기술, 데이터, 미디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능력에서 콘텐츠를 만들고 소통하는 능력, 그리고 디지털 관련 법을 이해하고 윤리적으로 건강하게 사용하는 능력까지 7개의 영역, 28개 지표에 대해 자신의 디지털 역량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. 개인은 자신의 수준을 확인할 수 있고 기업, 공공기관, 학교에서는 임직원과 학생들의 디지털 역량을 개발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웹에서 시험을 보고 나면 결과 보고서를 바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자신의 미래 역량, DIQ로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.